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네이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좀 계속 많이 빠지고 너무 많이 빠졌죠. 예, 너무 많이 빠지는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좀 많이 좀 매수를 계속 해주고 계시는데, 저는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네이버 기업에 대해서 흠 잡을 내용이 뭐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뭐 주가에 어떤 안 좋은 영향이 있는 무슨 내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뭐 주가를 하락하는 이유가 있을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기술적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만약에 안 좋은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개인들이 굳이 사진 않겠죠. 예, 매수는 하지 않겠죠. 어떤 안 좋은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데 이제 외인들하고 기관은 뭐 알고 있는 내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왜 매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너무 제가 기술적인 내용 가지고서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기관과 외인은 오히려 예, 우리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기업 분석을 하잖아요. 뭐 네이버가 어떻고 뭐 지금 시장이 어떻고 뭐 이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많이들 찾고 이제 계실 텐데, 기관과 외인은 전혀 그런 거 관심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그램 매매, 즉 기술적인 부분에 가깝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기관과 외인, 그러니까 제 영상은 물론 개인 투자자분들이 유튜버 영상을 <laughs> 예, 보지 않습니까? 뭐 기관과 외인이 유튜버 볼 이유는 예, 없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대형주, 특히 대형주에 있어서 이제 개인들이 유튜버 영상을 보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매수를 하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면 사실 안 되죠. 예, 뭐 당연히 이제 반감만 아니면 반감이라기보다도 별로 이렇게 좋아하실 내용은 아닌데, 제가 이런 내용 말씀드리는 것은 지난 흐름이에요. 지난 흐름, 뭐 지난 차트를 가지고서는 이제 수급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 손절을 해야 될 자리, 그리고 꺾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기술적으로 봤을 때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예, 드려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이제 좀 확실한 것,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에 대한 상승 확신이 아니라 상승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한 그런 확신이죠. 그러니까 즉 그게 뭐죠? 그 흐름이 꺾이던 뭐던 거 상관없이 기업이 완벽하면은 주가는 오르게 돼 있다라는 예, 이러한 이제 생각이 상당히 좀 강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딱 주의가 필요한 내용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은 이제 저점 구간은 맞습니다. 이 구간이 단기 저점, 그러니까 단기 저점이다라는 것은 상승에 비해서 하락이 나오잖아요. 그럼 상승 비례해서 하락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단기, 그리고 뭐 다음 자리 뭐 이렇게 보이는, 기술적으로 보이는 위치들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주봉인데요. 주봉에서 지금 기준을 이탈시키고 반등 나오고 이탈시키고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 구간이죠. 이 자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 하단, 그러니까 하락에 대한 박스 구간이거든요. 이 위치가 벗어나면 안 좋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딱 벗어나고 저항 생기면서 이제 급락이 나오는 시점인데요. 일봉상에서 보시면 그 자리가 이제 이런 자리죠. 하락하고 나서 그러니까 일봉과 주봉을 같이 보면 한눈에 딱 보입니다. 아, 여기에서 보면 깨지고 돌파를 못하고 하락이 좀 커지는 이런 이제 그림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하나를 말씀드려본다라는 것은 뭐냐면 참 어려운 내용이에요. 사실 어려운 내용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니까 이러한 좀 지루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지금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좀 어려운 상황에서 그나마 좀 자리를 잘 잡은, 뭐 하이닉스랑 그나마 자리를 잘 잡았는데 지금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자리를 못 잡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딱 이거예요. 지금 보시면 흐름이 이렇게 지금 빠지잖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지면 여기에 대한 흐름 추세라고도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죠. 네, 이렇게 올라가 버려야 돼요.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느리게, 이렇게 지루하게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드릴 것은 단기 저항자리는 분명합니다. 여기는 이 자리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올라가다가 또 밀리고 올라가다가 밀리고 이런 식으로 지루하게 돼요. 그렇다고 하면 이 네이버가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좀 작은 중소형에 대한 뭐 그런 뭐 테마주가 엮일 수 있는 뭐 그런 종목이다라고 하면 좀 급등, 단기 급등으로 인해서 자리를 잡기는 좋은데 이런 대형주들은 빠지게 되면, 자, 차트를 이렇게 잠깐 뒤집어 볼게요. 차트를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상승이지 않습니까? 근데 차트를 뒤집으면 이렇게 돼요. 하락이 지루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이제 주의가 필요한 게 뭐냐면 하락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아, 이게 빠질 수가 있을까라는 이런 거는 절대 생각 안 합니다. 올라가는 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만 빠지는 것은 절대 이렇게 빠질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뒤집어서만 본다라고 했을 때 또 만약에 네이버가 이런 움직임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이런 움직임. 자, 이렇게 많이 빠지고 나서 이런 움직임이다. 그쵸? 라고 하면 어떻게 이제 보이십니까? 아, 여기 강한 저항이다. 이렇게 뚫고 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보유를 하고 계시면 아니지. 여기 전 고점까지 가겠지. 예, 보유하고 있으면 이렇게 봅니다. 고점 또 돌파도 볼 수 있다. 근데 이제 냉정하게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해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눌릴 확률이 높죠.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뒤집어서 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원위치라면 그렇죠. 밀리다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내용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있어서 자, 또 반대로 뒤집으면은 저항받고 이렇게 밀릴 수 있다라고 하지만 여기에서 또 저항받는다라고 하면 또 아니지, 이거 뚫어야지. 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좋은 상승으로만 생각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이렇게 밀릴 확률이 있다, 이런 거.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는 저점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확률이 당연히 있겠죠. 예, 어느 정도 반등 나올 수 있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그냥 이거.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면 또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지루하게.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하는 것은 이거. 네. 이렇게 좀 강한 모습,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꼭 확인해 주시고, 좀 저항이 생기고 다시 밀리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에는 좀 냉정한 좀 판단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너무 단순한 차트 분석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업에 대한 내용을 좀 확인을 하셔서 기업 내용 갖고서는 흐름을 보기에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기관과 외인이 왜 매도를 하느냐라는 거. 자, 이 이후의 흐름을 좀 볼까요? 수급을 보시면, 자, 매수도 하고 했지만 매도가 좀 나오고 매수 한번 나오더니 계속, 그쵸? 매도가 상당히 많아지는 시점이 12월 달부터네요.
네, 여기죠, 여기. 예. 여기서부터 지금 기관과 외인 매도 물량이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대충 봤을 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반등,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지 못하고 여기서 저항 생기죠. 그러니까 빠지는 거예요. 이런 거. 딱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네, 뭐 아주 정확한 건 아니지만 매도 물량이, 자, 여기 빨갛고 파랗고 이렇게 보이죠. 그러다가 이제 12월 딱 되니까 좀 파란색이 좀 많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뭐 시장 때문이, 그러니까 시장 때문이다라고 마찬가지예요. 뭐 시장 때문이든 뭐 네이버 자체의 문제이든 일단 네이버가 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야, 시장 때문에 빠지는 거야, 이거 문제 없어. 근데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께 또 좀 이상한 게, 시장이 빠지던 뭐든 일단 네이버가 빠지잖아요. 그럼 안 되는 거죠. 그럼 시장을 분석을 하고선 매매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때문에 빠지는 거고 네이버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하락은 괜찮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자꾸 이제 좀 얘기가 길어지는데, 예, 이런 것만 좀 잘 확인해 주시면 돼요. 반등이 나오다가 또 밀리면 하락, 예, 이런 거. 그래서 대응이 이런 모습이 나올 때 좀 필요하지 않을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